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욜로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매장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것이 한 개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것은 외부에 아이스크림 진열대를 조금 특별하게 꾸미는 일이었어요. 어떤 이유에서 꾸미냐면, 대다수의 편의점들은 평수가 작은 곳들, 그런 곳들은 아이스크림 통이 다 외부로 나가거든요. 이제 외부에 나가면 일단 문제가 생겨요. 성에 작업도 많이 해야 돼요. 성에 같은 경우 저도 거의 두 달, 세 달에 한 번씩은 무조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성에까지는 그렇다 쳐도 나머지는 다 이제 몸이 고생하면 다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할 수 없는 게, 이 여름에, 특히 여름에 햇빛을 차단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이제 종이 박스를 막 올려놓거든요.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많이 방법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면 일단 보기에도 좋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나중에 되면 이제 습기가 차기 때문에 이 종이 박스들이 젖고 붙어버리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종이 박스를 앞으로 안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제가 조금 다른 편의점을 보면서 느껴가지고 그 작업을 좀 해볼 거예요. 다른 편의점들은 요새 새롭게 나오는 아이스크림 통들 보면 블라인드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에서 블라인드 제품을 좀 사봤고요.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차량용으로 샀습니다. 일반 파는 블라인드에 비해서 단가가 좀 저렴하고요. 이렇게 손으로 당기면 올라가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 앞에다 걸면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해서 구매해 봤습니다. 저의 계획으로는 여기가 잡아주고 밑에가 이렇게 블레이드가 내려오는 형태가 되고, 얘를 올렸을 때는 자동으로 접히고, 그 다음에 내려갔을 때는 자동으로 다 피는 시스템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예, 되게 간단하게 들어가죠? 너무 쉽습니다. 라고 하면 한편으로 좀 어렵기도 하고 머리를 좀 써야 되는 작업이랄까? 네, 일단은 설치는 됐고요. 떨어지나요? 역시 고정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제가 원하는 대로는 나왔네요. 과연 햇빛을 얼마나 차단해 줄 때 그게 좀 문제고요. 이렇게 올렸을 때, 네, 내렸을 때, 올렸을 때, 내렸을 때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올렸고, 네, 내려가요. 일단은 이쪽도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근데 이쪽은 잘 내려오는데 얘가 좀 오래돼서 이렇게 잘 안 내려오는 것 같아요. 얘는 그나마 이게 쓱 내려오는데 이쪽은 좀 좋지가 않네요. 차량용 롤 스크린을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통 위에다가 설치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점포에서도 햇빛이 조금 심하게 들어오면 박스 대신 저런 방법을 이용하는 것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욜로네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행사 가격표는 어떻게 붙이지? 아, 안에 없는데.